글자를 삼킨 왕, 프롤로그, 피로 쓴 마지막 글자. 세 번째 기억, 천사백삼십육 년 진주.
아버지를 죽여야겠습니다.
스물셋 청년이 칼날에 비친 제 얼굴을 응시했다. 일그러진 얼굴이었다. 증오와 절망이 뒤엉킨. 십 년 만에 찾아간 아버지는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 매를 맞은 후유증으로 정신이 나간 지 오래였다.
너 누구냐? 내 아들. 내 아들은 글을 배우러 갔어. 서당에. 글을 배워서 양반이 될 거야.
아버지는 십 년 전 그날에 갇혀 있었다. 영원히 그날을 반복하며 살고 있었다. 편지를 쓰고 싶었다. 단 한 줄이라도. 아버지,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아버지, 그래도 사랑합니다. 아버지 미안합니다. 하지만 그는 글을 몰랐다. 손가락은 붓 대신 칼자루를 쥘 줄만 알았다.
아버지, 이제 편히 쉬세요.
칼이 춤췄다. 정확하고 자비롭게. 고통 없는 영면이 그가 바칠 수 있는 마지막 효였다. 그래서 칼로 썼다. 아버지의 가슴에 뜨거운 피가 손을 적셨다. 그 피가 바닥에 떨어져 기묘한 형상을 만들었다. 한자도 그 어떤 문자도 아닌 원시적인 무언가. 마치 태초의 언어처럼 피는 세 개의 형상을 만들었다. 첫 번째는 동그란 원처럼 생긴 모양. 시작. 두 번째는 곧은 선처럼 생긴 모양. 세 번째는 세운 선처럼 생긴 모양. 그 순간 땅이 울렸다. 피는 땅으로 스며들었다. 그리고 깊은 곳에서 천년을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눈을 떴다.
또 한 명이 글자 없이 죽었구나.
바람도 없는데 촛불이 꺼졌다. 어둠 속에서 목소리가 울렸다. 남자도 여자도 아닌, 늙은 것도 젊은 것도 아닌, 모든 것이면서 아무것도 아닌 목소리.
몇 명째지? 글을 모르는 죄로 글을 쓰지 못하는 한으로 죽어간 자들이?
청년이 칼을 들었다.
누구냐?
나는 잊혀진 문자의 영혼, 고조선의 마지막 서기관이었던 자, 이제는 그저 기다리는 자.
어둠 속에서 형체가 나타났다. 사람 같기도 하고 글자 같기도 한 일렁이는 그림자.
네 아버지도 네 아버지의 아버지도 그 아버지의 아버지도 모두 글을 모르고 죽었다. 천년째 이어지는 저주다.
무슨 소리를?
하지만 이제 때가 왔다. 새로운 문자의 시대가, 한 왕이 준비되고 있다.
그림자가 청년에게 다가왔다.
네 피가 마지막 제물이 되어줘서 고맙다. 이제 왕을 깨울 시간이다.
청년이 쓰러졌다. 의식이 멀어지며 마지막으로 본 것은 하늘에 떠오르는 이상한 글자들이었다. 한자가 아니었다. 그가 본 적 없는, 하지만 이상하게 친숙한 형태들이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같은 글자들. 춘향과 함께 만든 그림 문자와 닮아 있었다. 해, 땅, 사람을 뜻하는 모양들.
기억해둬라. 네가 흘린 피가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는 것을. 네가 꿈꾸던 글자, 모두가 쓸 수 있는 글자가 곧 태어날 것이다.
철호는 미소 지으며 눈을 감았다. 춘향아, 우리가 꿈꾸던 세상이 온다.
십 년 후, 천사백사십 년 경복궁에서 한 왕은 밤마다 이상한 글자를 쓰기 시작했다. 마치 무언가에 이끌리듯 혹은 누군가의 한을 받아쓰듯.
만약에 작가입니다. 만약 우리가 매일 쓰는 한글의 탄생 뒤에 이름 모를 한 남자의 처절한 피와 눈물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글자를 삼킨 왕의 프롤로그는 바로 그 만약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프롤로그는 끝났지만 이제 거대한 역사의 톱니바퀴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한글 창제의 역사와 이 이야기는 어떻게 다를 것 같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상상력을 펼쳐주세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망설이지 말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다음 만약의 이야기를 더 빨리 불러옵니다.